유희왕 애니메이션 10주년 기념 대작.
<laughs> 이걸로 내 위대한 실험은 성공적으로 끝났다. 이제 역사는 바뀔 것이다. 그럼 잘 가거라, 전설의 duelist들이야.
우리의 미래는 파멸.
극장판 유희왕 시공을 초월한 우정.
역사를 그냥 두면 세계는 멸망한다. 난 이런 절망적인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 여기에 왔지.
최강의 적 패러독스.
유성, 스타더스트는 내가 가져간다.
아니, 어떻게 된 거야? 스타더스트 드래곤이?
저 녀석 카드에! 설마 흡수됐나?
빼앗긴 스타더스트 드래곤. 멸망의 위기에 처한 세계를 지켜라.
네가 하는 짓은 단순한 파괴일 뿐이야. 시간 이동이란 말만 들어도 벌써부터 가슴이 두근두근 거리는데. 저희와 같이 싸워주세요. 부탁이에요.
녀석을 물리쳐야만 우리의 미래를 지킬 수 있습니다.
유희 주다이 유성.
패러독스 듀얼이다! 결판을 내자!
난 인간의 생명을 짓밟는 미래 따윈 인정할 수 없어!
널 없앤다고 생각하니까 벌써부터 신이 나는데?
우리의 미래는 네 마음대로 할 수 없어!
최강의 그들이 뭉쳤다.
듀얼!
극장판 유희왕 시공을 초월한 우정. 2월 사상 최초 3D 대결이 온다. 선착순 10만 명에게 한정판 카드를 드립니다.